네, 반갑습니다. 오늘장 대응 잘 하고 계신가요? 자, 점심 식사 후에 좀 눈에 들어온 종목이 이제 쿠팡 관련된 종목입니다. 자, 동방은 뭐 대표적인 종목이고, 다만 이 종목이 뭐 대장은 아니에요. 대장은 아닌데 오늘 요 레드불 검색기에 포착된 종목 보시면 동방이 보이죠? 11시 5분에 또 포착이 됐어요. 장 초반에도 좀 나왔었고 다시 한번 요 구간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 동방이라는 종목이 지금 뭐 기술적으로도 요 구간을 딱 딛고 가주면 참 좋겠네요. 앞쪽에 저항을 좀 받았던 구간을 뚫어주는 힘이 들어왔잖아요. 그죠? 자, 지금 뭐 밀려나고 있는데 일단 뭐 저는 계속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뭐 지금 또 체결이 됐어요. 네. 자, 천천히 앞쪽에서도 좀 봤다가 지금 요 구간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속도가 요게 대장은 아니에요. 속도가 지금 나오고 있는 게 어제 기억하시나요? 어제 서울식품을 장중에 좀 움직임이 10%대 뭐 찔러주는 움직임이 있어서 보여드리면서도, 요거는 뭐 아무튼, 뭐, 네, 그냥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뭐 요 정도만 말씀드렸는데 뭐 이렇게 오늘 질주를 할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습니다. CJ 대한통운 지금 물류, 뭐 쿠팡 관련해서 움직였던 종목들이 오늘 상당히 좋네요. 태경케미컬 때문인가? 이것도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보면 운수 창고. 그러니까 요거는 지금 오늘 뉴스가 나오는 게 이제 여름 덥습니다. 자, 드라이 아이스 수요 기대감으로 폭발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러한 영향을 전체적으로 다 받는 걸 수도 있고, 어쨌든 최근에 제가 정리를 해드렸죠. 어제는 좀 정리를 못했고, 포스팅 보시면은 자, 쿠팡 관련해서 최근에 세 종목을 언급드렸습니다. 한솔로지스틱스 한번 볼게요. 한솔로지스틱스. 네, 이것도 오늘도 계속 끼를 부리고 있어요. 계속 먹거리입니다. 시세가 뭐 계속 좀 뻗어나갈 수 있는 자리에 있고, 지금 서울식품이 급등을, 네, 지금 시세가 계속 지속이 되고 있기 때문에, 네, 저는 뭐 여기서, 네, 동방이라는 종목 계속 좀 이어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상황이, 네, 기술적으로도 그렇고. 자, 서울식품이 지금 이끌고 있고, 그 다음에 동방 오늘 레드불 시그널 잡힌 종목이고요. 일봉 차트를 좀 보면 일단은 앞쪽에 핫했을 때 굉장히 많이 말씀드렸던 종목입니다. 그죠? 요 구간에서도 말씀드리고 뭐 급등을 하고, 자, 지금 생명선을 탁 벗어났어요. 요 자리, 여기를 깨면 안 됐죠? 여기를 깨면 안 됐습니다. 깨고 나서 쭉 지금 하락을 하고 있는데, 어느 정도 구간에서 지금 요 정도 구간에서 사실 좀 아직도 멀어 보이는데 오늘 그 첫 번째 시그널이 될지 레드불 검색기에 지금 포착이 되고 있죠. 자, 요게 아무튼 크게 좀 가기 위해서는 동방 크게 가기 위해서는 최소 제가 봤을 때는 요 정도, 일단 첫 번째 요 정도 구간을 뚫어주는 힘이 들어와야 됩니다. 그리고 완벽하게 여기를 상단을 돌파를 했을 때 뭔가 좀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종목이고, 자, 서울식품, 계속 들어오고 있네요. 요게 지금 흐름 쿠팡 관련해서 뭐 대장이 아닌가 싶고, 그 다음에 한솔 로지스틱스와 또 한 종목이 뭐가 있었죠? 아, KCTC. 이것도 최근에 생명선을 뚫어줬다라고 해서 말씀드렸던 종목이죠. KCTC. 이것도 지금 시세가 이렇게 이미 나왔어요. 이것도 서울식품, 뭐 동방 흐름 같이 이렇게 뭐 볼 수 있는 종목이죠. 자, 오늘 녹화 버튼을 누른 이유가 제가 오늘 코리아 SE도 요거 카운터택 종목인데 올라가네요. 오늘 영상을 장 마감하고 나서 좀 올릴 수 없을 것 같아서 잠시만요. 자, 잠깐, 누가 와서. 자, 서울식품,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오늘 공격적인 수급이 들어오고 있네요. 아, 오늘 LG생활건강도 정말 이 백신 확대 수혜 기대감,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LG생활건강. 자, 동방은 여기서 움직임이 없으면, 뭐 저는 요 정도 라인에서도 특이사항이 좀 없다, 여기도 밀린다, 그러면 그냥 본절, 정리하지 않을까 싶네요. 자, 코리아 SE, 이연제약. 자, 지금부터는 오늘장 좀 특징들 빠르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거 일시정지를 누르고 빠르게 상한가 종목이 자연과환경. 자연과 환경도 뭐 카운터택 관점에서도 계속 볼 수 있었던 모습이고, 어제도 제가 그냥 요 라인이 중요하다라고 어제 그거 드렸잖아요. 그죠? 돌파하고 나서 오늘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최근에 이제 거래 정지 웹스, 웹스도 오늘 뭐 오전에 좋았던 종목이고, 자연과환경, 그리고 좀 눈에 들어왔던 게 뭐 지금 누리플랜 같은 경우도 지금 요 구간에서 계속해서 찔러주고 생명선 지지받고 오늘 이것도 도시재생 쪽이죠. 자, 그리고 NX도 뭐 같이 어쨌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NX도 오늘 요 구간까지는 상당히 이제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 다음에 뭐 진흥기업, 뭐 희림 이런 종목도 있는데 뭐 이거는 좀 앞쪽에 아쉬운 모습이고, 서전기전도 계속 끼를 내고 있네요. 자, 넘어갈게요. 자연과환경 쪽. 그 다음에 광진윈텍. 광진윈텍도 오늘 상당히 강하게 상한가를 기록을 했는데, 요게 광진윈텍, 광진실업, 이것도 정치 쪽에 엮인 건가? 아무튼 네, 두 종목 오늘 네, 상당히 이제 앞으로도 뭐 같이 체크를 해 보시면 되겠고, GW 요것도 지금 네, 보니까 아예 뭐 보질 못했는데 네, 상장 적격성 실질 심사 대상 제외 결정되고 거래 재개 첫날 이렇게 지금 상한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대원전선 우선주 어제에 이어서 상한가를 기록하고 있고, 자 이제 오늘 제가 좀 집중해서 매매했던 종목인데 한전산업 어떻게 될지 지금 상한가에서 <laughs> 풀려가지고 자 일단 오늘 제가 한전산업을 네, 요때부터 좀 봤었어요. 그리고 매도하고 또 공략하고 매도하고 공략하고 상한가, 그리고 요 구간에서 지금 어떻게 될지에 따라서 뭐 대응을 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한전산업 역시 오늘 카운터택 급등하기 좋은 날에, 그러니까 잘 관리를 하고 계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어떤 뉴스가 있었죠? 송영길 에너지 믹스 불가피하다, 뭐 소형 원자로를 북한 에너지 공급 방안이 뭐 이게 뭐 될 수 있다 라고 속보 기사가 나오고 관련된 종목들이 막 움직이는데, 대장은 저는 한전산업, 네, 한전산업, 네. 최근에 상 두 번 찔러줬던 종목이죠. 그래서 한전산업, 보성파워텍 이런 종목들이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였고, 그러면서 더불어서 이제 오늘 인공태양 얘기도 있었는데, 과거에 인공태양 관련해서 종목이 모비스라는 종목이 대표적인 종목이에요. 네, 그래서 요것도 뉴스 나오자마자 이렇게 반짝했는데, 앞으로 뭐 체크를 일단 기본적으로 생명선을 돌파를 해서 안착을 하는 흐름, 네, 좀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신성통상도 뭐 계속 끼를 내고 있네요. 요 구간에서도 충분히 시세를 낼 수 있는 자리에 있습니다. 그죠? 급소맥점 카운터택 지금 자리고. 자, 일단은 또 넘어가서 한전산업 쪽 살펴봤고요. 일단 한전산업 일단 한번 차트 볼게요. 보성파워텍 일단은 오늘 요 종목을 매매하진 않았지만 한전산업 뭐 제가 보성파워텍을 매매를 했더라면 요 구간에서는 뭐 지금 안 보고 있을 것 같은데, 네, 뭐 평단에 여유가 있다면 볼 수 있지만, 네, 저는 확정을 좀 짓고 뭐 다시 보거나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왜 좀 확정을 했었을까? 기본 특강 때 말씀드리는 마법 속성, 예, 부분이 있죠. 자, 그리고 우진, 그다음에 두산 이유비, 그다음에 우리기술, 이런 종목들이 사실 뭐 내일도, 그러니까 앞으로도 카운터택 지금 계속 좀 뻗어나갈 수 있는 위치에 있어요. 오늘 네, 아마 보성파워텍, 자, 아무튼 넘어갈게요. 에이프로젠 KIC라는 종목도 최근에 원전 관련해서 움직임을 줬던 종목입니다. 그죠? 자, 세방전지도 보이고, 일단 이제 넘어가고, 태경케미컬을 말씀드렸고요. 요것도 지금, 네, 와, 앞쪽에 이때가 그 뭐였죠? 뭐 때문에 이렇게 올랐었지?
오래돼가지고 좀, 화이자, 네, 화이자 냉동, 뭐 관련해가지고, 네, 올랐던 종목이죠. 일단 어떻게 마감을 할지는 지켜봐야겠지만 요 구간까지도 돌파를 했기 때문에 지금 요 한 18,000원 좀 이전에 요 가격대 중심으로 지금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것도 뭐 관련된 서전기전도 원전 쪽이고, 미래산업 어제 좀 이어서 오늘도 이제 시가가 지금 저가예요. 요게 뭐 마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자, 미래산업은 지금 광림, 쌍방울. 자, 오늘 쌍방울이 오늘은 뭐 저는 건드리지 않고 있어요. 예, 오늘은 건드리지 않고 있고, 오히려 다른 계좌를 광림을 어제 좀 종가 베팅하고 시간에서도 들어갔었는데 장 전에 정리를 했어요. 정리를 했던 이유가 쌍방울이 시작부터 물론 시가는 뭐 다행히도 2%대 네, 상승 출발을 했지만 장 시작 전부터 요 매도 잔량이 더 많은 거예요. 그래서 그냥 관련된 종목들도 일단 정리를 하고 보자라고 해서 오늘 요거 관련된 종목들은 건들지는 않았습니다. 미래산업 오늘 장중에 또 어떤 뉴스가 있었냐면 단독 기사 중에 그 성정인가? 성정 맞죠? 네, 지금 이스타항공 성정이냐, 뭐 광림이냐, 뭐 쌍방울이냐 지금 이러고 있는데, 자, 요 기사를 한번 보시면, 자, 또 오늘 디데이 스케줄 그게 있어요. 뭐가 있냐면 앞으로 좀 체크해 봐야 될 게, 제가 뭐 기사를 보고 있었는데 여기 있네요. 자, 16일, 오늘 16일입니다. 이날 성정에 이스타항공 우선 매수권 행사 여부를 최종 확인하는 공문을 보낼 예정이고, 성정은 18일까지 인수 여부를 통보를 해야 된다. 만약에 이제 통보가 되고 뭐 18일 날 뭔가 이제 뭐 뉴스거리가 나온다면 이 쌍방울은 또 악재. 최근에도 제가 쌍방울 뭐 하림을 뭐 매매하고 뭐 정리하고 쌍방울을 공략했을 때 이날 올려드린 영상 때 쌍방울도 그러니까 하림이 뭐 급락을 했지만, 급락을 하고 쌍방울이 급등을 했지만 쌍방울도 여전히 리스크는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18일이 언제예요? 18일이 금요일입니다. 그래서 뭐 17, 18, 특히 18일은 또 조심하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떤 뉴스가 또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뭐 더 높은 금액을 써서 뭐 조금 뭐 이런 기사가 나오면, 자, 이제 자, 서울식품 봤던 종목이고요. 뭐 설명드리다가 동방 뭐 지금 뭐 크게 움직임이 없어요. 좀 속도가 여기 좀 빠른 종목은 아니기 때문에 일단 좀 두면서 설명 좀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원전선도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굉장히 좀 핫하게 어제 상한가를 기록하고 오늘 장 초반에 핫했던 종목입니다. 대원전선 우선주가 지금 지금 상한가는 아니구나. 네. 아무튼 대원전선 네, 지금은 이렇게 좀 하락할 때는 건드리면 안 되죠. 좀 기다려야 됩니다. 지금 기다려야 되는 자리고. 자, 이어서 진도라는 종목, 오늘 요 앞서 한번 보셨을 거예요. 레드불 시그널에 진도가 9시 25분. 이게 제가 거래대금을 좀 추가를 해서 그렇고 조건을 추가해서 그렇고 아마 네. 아무튼 포착이 되고 나서 오늘 급등을 했던 종목입니다. 레드불 검색기에 좀 실시간으로 계속 바뀌어요. 바뀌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S&T에너지도와 급등을. 자, 오늘 원전 쪽 상당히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애니플러스도 카운터택 관리 종목 아닌가요? 애니플러스도. 자, 생명선을 최근에 벗어났는데 지금 1, 2, 3, 뭐 4거래일 만에 이렇게 다시 올라온 모습입니다. 뭐 예의상 이제 봐줘야죠. 의지를 보여줬으니까. 이연제약도 오늘 장 초반에 좋았고 앞으로 뭐 계속 좀 체크를 샐리드와 함께 뭐 지속적으로 많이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뭐 큰 흐름 큰 흐름 살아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와, 서울식품 네, 역시 대장을 공략을 해야 됩니다. <laughs> 대장을 서울식품 공략하셔가지고 수익 오늘 많이 보신 분들 많이 계셨으면 좋겠네요. 자, 대교도 계속 끼를 부리고 있고 뭐 오늘은 그냥 뭐 안 봤어요. 뭐 대교 우선주가 대장이죠. 네, 대교 우선주가 대장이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우진, 가비아라는 종목이 오랜만에 보입니다. 지금 대주산업이 수급이 막 들어오네요. 그러니까 요런 자리에서 이제 이런 식으로 좀 치고 올라가는지, 프롬파스트보다도 대주산업이 오늘은 조금 움직임을 주고 있습니다. 자, 가비아라는 종목이 오랜만에 이렇게 뻥 하고 빵 하고 이렇게 튀어나왔어요. 가비아는 그 예전에 제가 KINX라는 종목과 함께 많이 말씀을 드렸던 종목인데, 요거는 지금 차트가 별로네요. 그러니까 요 종목의 최대 주주가 가비아입니다. 요거는 차트가 무너졌어요. 딱 생명선에서 무너졌습니다. 그죠? 기가 막히게 생명선 무너지고 나서 30% 넘게 빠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철저하게 생명선을 지켜야 돼요. 그래서 이게 다시 좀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좀 어떤 모습을 그려갈지 이제 좀 편입을 해서 봐야 될 것 같고요. 웹스 받고 우리기술. 자, 코오롱인더도 오늘 굉장히 지금 좋습니다. 뭐 신고가를 내고 있네요. 수소차 얘기도 있고, 뭐 이거 의류 쪽으로도 볼 수 있는, 네, 뭐 일단 수소 연료 전지 해가지고, 일단 오늘 수소 연료 전지 또 신재생 수소 중에서 가장 좀 눈에 들어온 종목이 저는 지엔원 에너지였거든요. 지엔원 에너지 오늘 시세주고 좀 흔드는 모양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차트가 과거에도 제가 이 종목 이때 언급드렸던 종목입니다. 요 당시에, 네, 이때. 그러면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었던 종목인데, 그 이후에 한번 눌려주고 왔다 갔다 하더니 어느새 또 한번 고점을 높이고 있어요. 그리고 저점을 이렇게 높이고 있고, 그래서 요 추세 보면서 계속 좀 바라볼 수 있는 종목이고, 예전에 제가 이재명 뭐 정책 관련해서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수소, 요것도 수소 쪽이고, 네, 뭐 그 연료전지 일단 이게 지엔원 에너지가 과거에 신재생 에너지 이재명 관련주로도 이렇게 부각을 받았었던 종목입니다. SK 증권주들도 계속 좋은 종목들 많아요. 유안타도 계속 가고 있고. 자, 그 다음에 이제 팬오션도 오늘 확실하게 지금 생명선 뚫고 지지받고 또 한번 고점을 높여나가는, 오늘 굉장히 좋죠. 그래서 요 종목을 타겟으로 삼고 매매를 해볼 수도 오늘 있을 법한, 그런 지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팬오션, 일진파워, 하나생명, LG생활건강, 오늘 굉장히 좋고요. 이것도 말씀드렸었고, 자, 동양철강도 최근에 한번 관심 종목으로 뒀을 거예요. 다. 여러 많은 그 철강 관련된 종목들이 있지만 제가 편입한 종목이 한 3종목이 있나 그럴 겁니다. 어딨지? 원자재 쪽에 넣었던 것 같은데 보시면 서남, 동양철강, 동양철강 여기 있죠? 그 다음에 이구산업 이렇게 있는데 서남 한번 볼까요? 서남? 서남도 아직 차트가 살아있네요. 그리고 동양철강. 그래서 오늘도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해서 올려드리지 못했지만 예전 영상 또 보시면 좋습니다. 참고하시면 포스팅이나 영상. 그 다음에 이렌시스도 계속 올라가고 있고, 현대글로비스도 앞쪽에 저항을 받았던 구간들을 지금 돌파를 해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화공영, 요거는 이제 웹스 자연과 환경의 영향을 오늘 받은 거죠. CJ ENM도 좋습니다. CJ ENM 하면은 스튜디오 드래곤도 같이 봐야 되고, 그 다음에 많은데, 일단 CJ ENM, CJ CGV, CJ CGV 이런 종목들도 관심 종목에 다 있는 종목들이죠. 제가 이런 구간에서 흐름을 보고 포스코가 보이네요. 자, 포스코 아직 멀었습니다. 확실하게 생명선을 돌파를 하고 나서 보면 될 것 같고, 고려시멘트가 움직이네요. 고려시멘트. 이런 자리에서는 시세 줬다가 그냥 또 밀릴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일단은 자, 최근에 뭐 하다가 지금 CJ CGV도 코로나 끝났으면 좋겠다. 여기 있죠? CJ CGV, CJ ENM 이런 종목들. 자, 넘어갈게요. CJ 대한통운도 봤었고, 두산중공업 역시 원전이고 요것도 살펴봤고요. 지엔원 에너지도 여기 있구나. 요거에 대해서도 오늘 급소로 마감을 할지 앞으로 어쨌든 그어드렸던 긴 요 추세, 상승 추세 벗어나기 전까지 계속 좀 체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금융 지주. 그러니까 지금 금융 쪽, 지주, 증권, 금융 쪽도 괜찮은 게 많아요. 네, 그러니까 속도가 이런 종목들은 막 급등을 하고 그런 게 아니죠. 그래서 그냥 편안하게 상승 지금 추세를 그리고 있기 때문에 상승 추세 눌림 속에서 계속해서 좀 스윙이라든지 그런 관점에서 좀 보기에 괜찮은 종목들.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종목마다 스윙으로 접근을 하기에 좋은 종목이 있고, 예를 들어서 지금 고려시멘트를 난 스윙으로 여기서부터 이제 봐야겠다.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죠. 네, 지금 이렇게 이미 이렇게 급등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자, 요것도 이제 어쨌든 두산중공업 오늘 원전주가 이제 반등을 해가지고 두산 인프라 코어까지도 영향을 받고 있는 거고요. NX, 자, NX도 어제도 선을 긋고 말씀을 드리지 않았나요? 어제 뭐 공수처 관련해서 영향을 받은 거고, 어쨌든 요 정도 구간을 좀 지키고 있고, 자, 5일선 뭐 이렇게 네, 위로 올라오면 뭐 매매를 하면 되겠고, 네, 내려오면은 네, 아무튼 오늘 이렇게 좀 쏘아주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덕산테코피아, 이게 최근에 레드불 시그널 좀 잡히면서 다 굉장히 탄력적으로 올라오네요. 덕산테코피아도 이거 뭐죠? 전고체 배터리 관련해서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과거에, 그죠? 전고체 배터리 관련해서 말씀드렸고, 대표적인 종목이 원래는 CIS, 뭐 아바코 이런 종목들인데 차트가 그냥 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요거는 요 밟고 요 정도 요 정도 올라오는 모습 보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삼표 시멘트, 고려 시멘트가 이제 움직이니까 하는 건데, 고려 시멘트가 생각보다는 올라가고 쭉 버티고 있긴 하네요. 자, 넘어갈게요. 광명전기, 요것도 뭐 원전이에요. 그러니까 서전 기전이 오늘 원전 관련해서 이렇게 좀 쏘아주고 있으니까 광명전기까지도 이렇게 후발주로서 움직이고 있는 겁니다. 자, 이제 오늘 뭐 내일 뭐 신규 상장하는 종목이 있었던 것 같은데, 네, 신규 상장하는 종목이 네, 요거였나요? 자, 아무튼 그 밖에 한번 카운터택 관점에서 제가 관리를 하고 있는 종목들이라든지, 지금 장중에 지금 여기엔 나와 있진 않지만 좀 정리해봤던 종목들 한번 뭐가 있는지 한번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비스 태양 그 인공태양 말씀드렸고, 대양금속도 참 어쨌든 5일선 지금 계속 따라가고 있는 모습이죠. 네, 따라가고 있는 모습이고, 그 이재명 쪽입니다. 지금 지엔원에너지, 대양금속, 그 다음에 카스, 요거 카스 또 어떻게 마감하느냐에 따라서, 그러니까 내일도 시세가 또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자, 데이터 솔루션도 오늘 좀, 데이터 솔루션. 요것도 오늘 윤석열 쪽 미래기술 데이터 기반, 데이터 솔루션하고 오픈베이스하고 그 지분관계 아니에요? 예, 지분관계 워낙 종목이 많아서 데이터 솔루션의 최대 주주가 오픈베이스, 그렇죠? 자, 그리고 화승코퍼레이션도 최근에 상한가를 기록을 했고, 이것도 네, 아무튼 지금 맥점이에요, 맥점. 한국정보공학, 대한제당, 삼표시멘트, 고려시멘트 때문에 지금 자, 계속 뭐 움직이고 있는데, 네, 요 정도까지 요 구간에서도 밀리고 뭐 하면 요거는 이제 오늘 좀 쉬어가겠다라는 거죠. 자, SAMT랑 그 다음에 삼지전자도 어제 제가 왜 좀 어떤 관점에서 저는 보고 있는지 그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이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 주식 하시는 분들이라면 반드시 알아야 될 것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어제 영상 안 보신 분들은 한번 보시고, 자, SAMT와 삼지전자, 그 다음에 LG헬로비전도 역시 지금 오늘 네, 그냥 뭐 별로 움직임이 크게는 없습니다. 뭐 저도 공략을 하기도 했는데 그냥 뭐 갈 자리에서 못 가니까 그냥 정리를 했던 것 같아요. 코오롱, 인더, 신풍제약도 계속해서 시세주고, 뭐 이때도 시세주고 몇 거래일 정도는 조금 계속 좀 버텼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뭐 이때도 한 4거래일 버티다가 5일선 지지받지 못하고 밀렸습니다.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죠. 자, 최근에도 올려주고 한 4거래일 정도 지금 계속해서 뭔가 5일선 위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데, 이제 이전과 다른 모습을 보여주면 뭐 저는 뭐 트레이딩 해볼 거고요. 또 계속 지금 공략 후보로 보고 있으니까 아마 레드불 시그널도 내일 뭐 좋은 모습이 나오면 포착이 되겠죠. 네, 그래서 그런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네요. 백금 TNA 같은 경우도 네, 뭐 최근에 한번 다시 보자라고 말씀드렸었고, 오늘 이렇게 시세주다가 그냥 밀어도 네, 이거는 계속 봐줄 수 있는 네, 종목이고요. 자, 그 다음에 펜스타엔터 또 기억하시죠? 뭐 제가 요 자리에서 좀 언급을 드렸는데, 올라주고 요 구간을 좀 지켜요. 그러니까 생명선까지 오지도 않고 지키면서 오늘 또 쏘아주더라고요. 자, 그리고 농심에 대해서도 최근에 언급을 드렸습니다. 이연제약 셀리도 봤던 거고, 자, 네이처셀도 지금 급소 맥점 지금 뻗어나가고 있기 때문에 5일선 제가 말씀드렸었고, 한국정보공학도 요게 예전에는 안철수 쪽이었는데 지금은 뭐 다른 게 있을까요?
매도 신호 발생.
아무튼 상당히 지금 이것도 집중을 했더라면 매매를 해볼 수도 있을 법한 지금 흐름입니다. 그죠? 네.
매도 신호 발생.
그래서 일단은 요게 또 장 마감까지 뭐 달려줄지, 꼬리를 달고 마감을 할지 어쨌든 그건 상관없습니다. 뭐 어쨌든 저는 지금 5일선을 지금 타고 있기 때문에 요 구간 지금 벗어나기 전까지는 계속 먹거리죠.
발생.
네, 먹거리. 그 다음에 MK전자라든지
매도 신호 발생. 매도 신호 발생.
쎄미시스코도 어쨌든 밀렸는데 바로 회복을 해줬기 때문에 뭐 5일선 벗어나기 전까지 예의상 봐줘야 돼요. 봐줘야 됩니다. 자, 그리고 티웨이항공, 삼성스팩 2호와 4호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죠? 오늘 이렇게 오히려 조정 밟고 여기서 빠르게, 그러니까 뭐 빠르면 내일 하루 이틀 안에 뭐 가줘야지 좋습니다. 요 자리를 지금 괜찮은 자리인데 이런 자리에서 가지 못하고 저점을 낮추면 저는 안 볼 것 같고요. 지금 뭐 내일도 볼 수 있는 카운터텍 지금 관리 종목이죠. 스펙 2호, 4호, 영화테크도 최근에 말씀드렸고요. 액토즈 서포트도 최근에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누리플렉스, SMCC 같은 경우도 굉장히 최근에 핫하게 움직였던 종목이고요. 최근에 크게 밀리지 않고 그런대로 여기를 지키고 있어요. 이것도 관리 종목이고, 만약에 이게 하향 아래로 좀 민다면 생명선까지 봐야 되는데 밀지 않고 여기서 한번 좀 움직임이 나오는지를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요 정도까지만 일단은 하고, 요 정도까지만 하고요. 지금 사실 점심시간이죠. 남은 시간이 많이 남았어요. 많이 남았기 때문에 지금 말씀드렸던 종목들이 또 장 마감 기준으로는 어떻게 변해 있을지, 또 지금은 보이진 않지만 어떤 새로운 재료, 모멘텀을 타고 올라갈 종목도 나올 수도 있겠죠. 네, 그래서 일단은 오늘 제가 장 마감 후에 좀 시간이 되지 않을 것 같아서 지금 점심 식사를 좀 하고 이렇게 좀 보여드렸는데, 자, 아무튼 영상 참고를 하시고 내일장 준비 잘 하셔서, 네, 일단은 디지털 조선 요것도 아무튼 상당히 좀 놓친 게 없나 쭉 보고 있습니다. 네, 아예 계속하면은 끝이 없어요. 네, 끝이 없기 때문에 요 정도까지 마치고요. 오늘 남은 하루, 네, 언제 보실지 모르겠지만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요. 네, 내일장도 준비 잘 하셔서 모든 분들 좋은 성과, 좋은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